사무엘하 이십삼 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이십삼 장 삼 절 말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이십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이라고도 하고 에센 사람 아디노라고도 하는 자는 군 지휘관의 두목이라. 그가 단번에 팔백 명을 쳐 죽였더라. 다윗의 마지막 말이 나오고 다윗 시대 용사들의 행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배울 교훈은 이러합니다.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모험을 기꺼이 감당한 사람들은 두 배의 존경을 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이들의 아름다운 행적은 동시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후손들에게는 기억될 겁니다. 비록 우리의 아름다운 행위들이 다 기록되지는 못해도 하늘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삼 절과 오 절은 그리스도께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분은 의로운 통치자로서 모든 것을 하늘 아버지의 뜻에 따라 순종하셨습니다. 그분은 아침에 그 빛이 되실 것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이십사 장 십 절 말씀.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이십사 장 이십오 절 말씀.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다윗이 백성을 계수함으로 지은 죄가 나오고 그가 선택한 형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배울 교훈은 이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심판하시는 기준은 우리의 상식과는 다를 때가 있습니다. 우리 눈으로 보기에는 작은 죄로 여겨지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큰 죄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다윗의 죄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지닌 보이지 않는 마음의 생각과 의도까지도 정확히 분별하여 아십니다. 그분의 심판은 항상 진리를 따르기 때문에 의롭고 정확하게 보시고 분별하시기에 완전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범죄함 때문에 우리를 위해 스스로 제단이 되시고 희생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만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아멘.
시편 팔십 편 일 절에서 십구 절. 아삽의 시의 인도자를 따라 소산님의 뜻에 맞춘 노래. 일 절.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이 절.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삼 절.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사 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까? 오 절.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육 절. 우리를 우리 이웃에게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칠 절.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팔 절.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구 절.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십 절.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십일 절. 그 가지가 바다까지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십이 절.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십삼 절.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짐승들이 먹나이다. 십사 절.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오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십오 절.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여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지니이다. 십육 절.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십칠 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십팔 절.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십구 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